네, 같은 부동산 영업을 하는 사람으로서 굉장히 파이팅입니다. 그 모든 영업은 파이팅이거든요. 예. 그리고 재밌는 게 저희 사무실에 평당 4만 원짜리부터 4천만 원까지 있어요. <laughs> 웃긴 건 4천만 원짜리 물건이 더 문의가 많습니다. 왜 그럴까? 그러니까 자동차도 40만 원짜리 뭐 거의 반 폐차부터 해서 4억까지 있잖아요. 람보르기니 뭐 이런 것들. 예. 근데 사람들이 보는 눈은 다 똑같다는 거죠. 내가 활용할 수 있으면서 뭔가 부가가치가 큰 것들, 예, 가치가 더 높은 거를 추구하는 게 사람의 본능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제가 있는 곳은 제주시 연삼로, 그러니까 제주지방법원에서 동쪽으로 약 한 370m 정도 거리에 4차선에 접한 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. 경기 좋을 땐 당연히 이런 땅 안 남겨두고 아파트 짓겠죠. 바로 앞에도 이제 10층짜리 아파트 건물이 있는데, 여기가 입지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자리인데 중요한 거는 이제 평당 가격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수지타산을 맞춰봤을 때 지금 당장 사업을 벌리기가 애매하니까 사람들이 좀 망설일 수밖에 없겠죠. 근데 결론적으로 시간이 지나면 누군가는 여기다 건물을 지어 있을 겁니다. 예, 그 타이밍 언제 누가 사느냐가 문제인 것 같고, 지금 요 안쪽 도로에도 약 한 26m 정도, 요 도로에 한 16m 정도 접해 있거든요. 예, 바로 건물 올리시기에 애매하신 분은 뭐 식당 영업이라든지 조립식으로 좀 지어서, 예, 맛에 자신이 있는 분들은 하시다가 이 다음에 경기가 좋을 때 아파트 부지 올리는 것도 굉장히 추천을 드려봅니다. 차량 유동량도 많고 어쨌건 시내 구제주에서는 좀 중심권에 들어오는 자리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예.
구독을 눌러주시옵소서.